이 정도 하셨으면 이제 투디 답안 도면 틀을 작성을 다 한 겁니다. 요런 내용들도 그대로 도면 옆에 가지고 계셔야 돼요. 나중에 투상도 전개하시면 여기다가 뜯어가지고 다 붙여넣기 하셔야 되기 때문에 꼭 가지고 계셔야 되는 겁니다. 얘들은 답안 도면 작성이 다 되고 이제 더 이상 필요가 없다 할 때 그때 지워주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이 도면 틀은 투디에도 사용을 하고요. 쓰리디에도 사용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잘 가지고 계셔야 되고요. 투디 도면 따로 저장을 하셔야 되고 쓰리디 도면도 따로 저장을 하셔야 돼요. 각각 다른 파일로 저장을 해 두셔야 됩니다. 그 이유는 뭐냐 하면 쓰리디 답안에는 주석가 필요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. 그래서 쓰리디에 사용할 답안 도면에는 주석 지우셔야 되죠. 표제란에 보시면 그려야 되는 품번이 투디하고 쓰리디하고 백 퍼센트 일치하지 않아요. 쓰리디에서 사용할 답안에는 쓰리디에 맞는 품번, 품명을 써주셔야 되고요. 투상법 같은 경우에 요거 삼각법이 아니라 요거 이제 등각 투상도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. 쓰리디 답안은 등각으로 바꿔주시고 척도도 일 대일이 아닙니다. 요거는 non scale이에요. 스케일과 관계없이 등각 배치를 하면 되는 게 쓰리디 답안 도면 작성 방법이거든요. 그래서 요 부분을 수정을 해주셔야 돼요. 각각 투디 도면 한 장 저장하시고 쓰리디 도면 양식으로 사용할 거 따로 저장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. 자, 답안 도면 작성하는데 작성 시간이 한번 재보세요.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내외가 소요가 될 겁니다. 어떤 분들은 요거 연습 시작할 때마다 매일매일 얘를 그리고 있어. 얼마씩 날아가요? 하루에 삼십 분씩 계속 소모가 되는 거죠. 이거는 처음에 연습할 때 두세 번만 연습을 해보시면 충분해요. 그 다음부터는 저장한 거 불러와서 시간 좀 아껴서 쓰시기 바랍니다. 삼십 분씩 이런 거 그리는데 계속 소모하지 마시고 두세 번 그려보시고 이제 저장한 파일을 불러오기 해서 사용을 하세요. 그러다가 도면 그리는 거, 도면 틀 그리는 거 시험 볼 때쯤 되면 또 잊어먹겠죠? 그때 시험 보기 직전에 또 두세 번 정도 연습해 보시고 가시면 돼요. 이걸 매일매일 그리지 마시라고요. 그래서 시간을 아껴서 더 중요한 거, 안에 내용 채우는 게 더 중요한 거잖아요. 요 시간은 여기다가 할애를 해주시면 됩니다. 주의하실 부분, 도면 양식 요거 시험장에 반입하시면 안 됩니다. 어떤 뭐 특별한 뭐 저장을 몰래 해가신다거나 절대로 이거 하시면 안 돼요. 예, 저장을 하신 건 연습 때만 사용을 하시는 거지 이거 시험장에 절대 반입하시면 안 됩니다. 부정행위 처리돼요.
어, 이 년 이상 응시를 못하죠. 부정행위 하다가 적발이 되시면요. 부정행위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. 자, 이제 간혹 어떤 분들이 요거 물어보시는 분들 계신데, 레이어 설정한 거, 그 다음에 치수 스타일 지정해서 설정한 게 매번 새 파일 열 때마다 없어져요. 캐드 자체에 설정이 저장되는 게 아닙니까 선생님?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. 아, 레이어 설정된 거하고 치수 스타일 설정이 된 거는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도면에 적용을 하기 위해서 붙여 들어온 스타일인 거거든요. 이 도면에서 레이어 뭐 사용하고 이 도면에서 치수 기입할 때 뭐 사용하겠다고 정해놓은 거예요. 이 도면 안에서만 쓰는 겁니다. 그러면 이 도면 안에서 쓰는 거면 어디에 저장되겠어요? 이 파일 안에만 저장되는 거예요. 투디 답안지, 제가 이거 투디 답안지 공구 번이라는 파일 이름으로 저장을 했는데 투디 답안지 공구 번 안에만 들어있는 거예요. 이 파일을 닫아버리면 여기 있는 레이어 아무것도 없는 거지. 왜? 레이어는 해당 도면 파일 안에 들어있는 거거든요. 캐드 자체에서 기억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사용해야 될 하나하나의 도면에 레이어라든가 치수 스타일 같은 게 저장이 되어 있는 겁니다. 해당 파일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. 캐드가 기억하는 게 아닙니다. 그래서 왜 새 파일 열 때마다 레이어가 다 없어지고 치수 스타일이 없어지나요? 어, 캐드가 기억하는 게 아니고 해당 파일에 저장이 돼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 레이어와 그 치수 스타일을 쓰기를 원하시면 해당 파일을 불러오기 하시면 거기 안에 들어있어요. 레이어도 거기 들어있고 해당 파일 안에 치수 스타일 설정한 것도 거기 들어있어요. 아셨죠? 어, 그거 착각하시면 안 돼요. 캐드 자체에서 설정을 기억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. 자, 이렇게 해서, 어, 잠시 착각을 하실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. 답안지 작성하는 부분, 어, 내용 잠시 마무리해서 정리를 해드렸어요.